아보카도는 지방이 많은 과일이다. 하지만 이 지방은 몸에 나쁜 지방이 아니라 불포화 지방산이다. 그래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좋다고 한다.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건강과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을 준다. 식이섬유도 많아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장 건강에도 괜찮은 편이다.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에 자주 등장한다. 그러나 아보카도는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다. 하나만 먹어도 밥 한 공기 가까운 열량이다. 그래서 건강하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찔 수도 있다. 또 사람에 따라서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다. 맛도 호불호가 강해서 처음 먹으면 비누 맛 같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다. 결론적으로 아보카도는 적당히 먹어야 한다.